번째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Revenge so hateful. A glare of daggers that gleam. You robbed it all and I paid for.
자, 4강전 두 번째 경기 신익철 선수와 신의육 선수. 신익철 선수는 슌을, 신의육 선수는 아키라를 선택했습니다.
네, 뭐 신의육 선수가 워낙 아키라로 유명한, 소위 뭐 말하면 신의육 선수의 아키라 때문에 내가 아키라를 선택했다라는 유저가 많을 정도로 그만큼 전설이었죠.
그렇죠. 자, 신익철 선수 약간은 한국 유저들과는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선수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뭐 한두 번 온라인상에서 만나봤을 때 굉장히 변칙적인 플레이 때문에 예측하기도 힘들었다 움직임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선수들이.
가뜩이나 또 신익철 선수가 선택한 슌 캐릭터 자체가 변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오, 신익철이 먼저 첫 번째 라운드.
예, 저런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소위 말하는 이제 버파계의 전설이라고 할 수 있는 신이욱 선수도 굉장히 좀 당황해하는 것 같아요.
자, 잡고 올라갑니다. 신익철. 계속해서 상대편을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다운 이후에도 공격이 연결되기 시작하죠. 다시 한번 칩니다. 잡고 할 듯 말 듯 신익철.
네, 할 듯 말 듯 하는 게 바로 신익철 선수의 장기라고 하거든요. 네, 신이욱 선수!
신의육 들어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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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단까지 들어갔죠. 잡고 뒤쪽에 빠져나옵니다. 신의육.
야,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그런 단계에서 회귀적으로 살짝 본인의 위치를 바꾸면서 상대방의 반격을 완전히 저지한 셈이에요.
그렇죠. 라운드 스코어 1대1입니다. 자, 신의육 잡고 스턴 이후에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스턴 excellent 나왔네요.
신이욱 선수의 그 네임밸류가 결코 헛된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그런 연속해서 2라운드를 보여주는데요.
그렇죠. 다시 한번 신의육 중단 공격 이후에 뒤쪽으로 빠져나옵니다. 신익철 잡고 밑으로 올라오는 거 방어.
예, 잡기를 털어낸 이후로 지금 신이욱 선수가 약간 당황하고 있거든요.
잡고 다시 한번 중간까지 체력을 깎아먹는데 성공한 신익철 선수입니다. 뒤쪽 잡았죠?
지금 신이욱 선수가 그래도 경기 초반에 잡기 털기 이후로
오, 신익철 네 번째 라운드를 커버.
야, 박빙인데요, 두 선수가.
네.
역시 이제 신익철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에서 뭐 일단 생활 자체를 하고 있으면서 이 WCG 때문에 한국에 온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서 지금 일본 선수들 플레이 스타일에 굉장히 익숙하다, 나는. 왜냐, 일본 선수들하고 많이 게임을 연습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뒤쪽에 신의육 선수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신익철 선수가요. 신익철 선수와 신의육 선수 일단은 이 첫 번째 세트는 탐색전이 될 것 같은데 서로 아주 치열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잡았죠?
네, 지금 서로 근데 뭐, 여기서 기회가, 잡았어요.
여기가 연결 잡고 뒤쪽 피한 이후에 뛰었습니다만 잡아냅니다. 신의육. 이것이 신의육의 아키라입니다.
네, 신이욱의 아키라. 그야말로 한번 기회를 잡았을 때 그 기회를 거의 좀처럼 야수같이 놓치지 않는 모습이 굉장히 신이욱 선수의 강점이에요.
일단은 신의육 선수 초반에 그 신익철 선수의 변칙 플레이에 약간 휘둘렸습니다만 연속해서 나머지 라운드를 잡아주면서 신의육 선수가 첫 번째 세트를 잡아줍니다. 계속 이어져서 두 번째 세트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입니다. 역시 신익철 선수 슌을, 신우육 선수를 아키라입니다.
아, 지금 저렇게 초반에 들어오는 신익철 선수의 그 첫 번째 세트에도 저는 초반에 툭툭 치는 그런 잽 같은 그런 플레이들이 사실 신희욱 선수를 당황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렇죠. 일단 변칙 플레이의 신익철 선수의 그런 흐름을 신우육 선수가 잡았으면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갔는데 이번에는 못 잡았네요.
이번 라운드는 거의 라운드를 지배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신익철 선수 이번 세트를 잡아두고 세 번째 세트까지 연결될지 신익철.
아, 지금
상단의 대비 중단 공격으로 일단 잡아뒀고요. 하단 이후에 쫓아가기 시작하는 신익철입니다.
지금 하단이 안 들어올 것 같은데 하단이 들어오는 느낌이 지금, 아, 연계기가 없는데요.
자, 스톱 잡고 신우육 올라갑니다. 잡아치면서 마지막 한 방이 될 듯 주의를 잡았습니다.
와, 털었어요, 털었어요.
하단 한 번만 잡으면 끝났다. 뒤쪽으로 빠져나오는 신우육 잡고 치고 올라갑니다. 마지막 잡고 아래 설정.
야! 야!
신우육.
진짜 신희욱 선수 이번 라운드는 정말 대박인데요? 계속적으로 본인의 횡이동을 하면서 지금 상대방의 어떤 그 플레이 자체를 압박을 한 거예요.
자, 스쳐도 끝난다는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신익철 선수가 마음을 좀 놨던 것이 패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이어지는 세 번째 라운드 이번에 무난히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신익철 잡고 다시 한번 뒤쪽으로 피하는 신우육. 하지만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예.
엑셀런트 쓰면서 세 번째 라운드 마감시키는 신익철 선수입니다.
아, 신익철 선수가 이번 라운드는 사전에 신희욱 선수의 그런 횡이동 움직임을 완전히 차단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신희욱 선수가 먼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자, 신우육 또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신익철 선수. 자, 이번
걸렸는데,
안준 페이크 이후에 하단 공격 잡고 뒤쪽으로 빠집니다.
네. 하단으로 완전 뒤집긴 했습니다만,
자, 붙여볼 듯 신우육 잡고 하단 잡으면 끝납니다. 신익철 두 번째 세트. 두 번째 세트에서 신익철 선수가 경기를 잡아주면서 세트 스코어 1대1로 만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까지 또 왔네요. 과연 결승전 티켓 누가 잡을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세트입니다. 신익철 선수와 신우육 선수 캐릭터는 마찬가지로 슌과 아키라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슌의 그 술 취한 듯한 그런 동작, 그런 움직임을 과연 신희욱 선수가 캐릭터뿐만 아니라 지금 그 신익철 선수가 이런 것들이요. 경기 시작과 동시에 지금 어느 타임에 들어올 수 없는, 들어올지 모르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일단 시작과 동시에 신익철 선수가 신우육을 압박하는 모습, 이 변칙 공격을 계속해서 허용하고 있는 신우육 선수입니다.
네, 신희욱 선수가 사실 신익철 선수의 그 어떤 공격을 차단하기 위해서 굉장히 그 횡이동으로서 상대 움직임으로서 그 움직임 자체를 지금 신익철 선수가 두 번째 세트 이후로 계속 차단하고 있어요.
네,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는 성공하는 신익철. 자, 일단은 이름만큼은 신우육 선수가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임밸류가 높은 선수였는데 신익철 선수 상대 경기를 팽팽하게 가져갑니다.
네, 근데 지금 신익철 선수도 신희욱 선수하고 마찬가지로 연계기가 들어가려고 하는 찰나에 신익철 선수도 지금 횡이동으로 좀 본인의 움직임을 완전히 돌렸거든요.
자, 다 막았죠. 신우육 연결됩니다.
잡았나요? 잡았나요?
잡아줍니다. 신우육.
야!
역시 신익 선수, 예, 뭐 좋네요, 이런 것들.
자, 라운드 스코어 1대1이 됐습니다. 잡아갑니다. 신희욱.
하지만 근데 신익철 선수도 신익 선수의 네임밸류에 전혀 기죽지 않는 모습이에요. 오히려 지금 전반적인 심리전은 압도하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자, 잡기 이후에 뒤쪽으로 빠져나옵니다. 신희욱, 신익철 선수 뛰었죠?
와!
살짝 뛰었습니다. 뛰었습니다. 신희욱. 마지막 공격은 연결되지 못합니다. 신익철.
마지막 공격이 연결이 됐다면 지금 분위기가 지금 신익 선수 분위기 쪽으로 완전 기울겠죠? 끝나나요?
끝낼 수도 있을 텐데요. 체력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마스터 이후에 빠져나오는데 그대로 KO 시킵니다.
야, 아쉬운데요. 이거 신익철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침착한 경기 운영이었고요. 신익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까요? 신익철 선수의 몰아침. 잡고 다시 한번 잡기 성공.
여기서 이렇게 되면 신익 선수가 그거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뛰었죠? 아, 여기서 많이 끝날 수도 있는 상황에서 뒤쪽 빠져나온다. 하단 피하면서 그냥 KO.
아!
신익철 선수가 결국 신희욱 선수의 아키라를 물리쳤습니다. 4강전 두 번째 경기 신익철이 신희욱을 세트스코어 2대1로 잡고 결승으로 갑니다.